이게 해독이 돼요.
해독.
자,
야, 이거 해독 좀 해.
조이 씨, 페루에서 보내주셨어요.
네.
안녕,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 당신들 감사합니다.
아니, 억양 그렇게 읽어야 돼.
너무 직역이라서 이게, 예.
영어로 한번 읽어볼까요?
영어로 한번 형준이, 그래, 영생이 형이 어제 입국해가지고 영어가 아직 남아있어요.
해봐요.
Hi, I'm from Peru. I want to say thank you guys.
영어로 하니까 좀 더 듣기가 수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래요?
뜻이 뭐죠, 그럼 이게? 정확히.
네, 뜻이요?
<laughs>
안녕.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 당신들 감사합니다. 페루에서.
비행기 타고, 네.
예.
감사합니다. Gracias.
Gracias, 페루. 자, 감사하고요.
자,
위너 눌러주셔야죠. 위너.
누르고 랜덤 누르고 다시.
다시. 아니, 다음 페이지. 하나 더, 하나 더. 맞아, 맞아.
다음 페이지.
하나 더.
다른 페이지 봐도 돼요. 아, 하나 더 여기서.
이뻐 보이는.
8월 27일생이신가 보죠?
네, 8월 27일생 United Kingdom. 영국 분이시네요.
그렇죠?
이거는 조금 기니까 그냥 바로.
많이 기네요.
<laughs> 친애하는 복식. 타시하고 지원 라이브쇼 경험 나셔서 감사. 항상 당신을 사랑하고 유럽에서 당신을 보고 싶습니다.
결론은 유럽에서도 우리를 보고 싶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영국을 꼭 가고 싶어요. 그래서 프리미어리그를 한번 보는 게. 예.
나도 thank you. Winner 눌러주세요.
위너.
위너.
자, 다음 페이지도 영생 씨가 해주셔야 돼요.
자,
랜덤 누르고.
랜덤 누르래요.
또 내가요?
또 다음 페이지 가셔야 돼요.
네.
여기서 고르세요.
제가요?
오,
네. 이거 별. 한번. 우리 옛날.
오, 이 별, 별, 별. 오.
지니, 너무 좋아.
제니, 캐나다에서 보내주셨어요. 기네, 이것도. 안녕.